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6월 30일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2장 25절로부터 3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헌신, 목숨을 내놓는 중보기도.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음이라. 이에 모세가 진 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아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에 백성 중에 3,000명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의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본문 전체 이해와 본문 해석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본문에서는 방자한 이스라엘과 싸우는 모세의 이야기가 등장을 하는데요. 모세는 여호와와 함께할 사람들을 모았고 이 부름에 레위 사람들이 가담하였다 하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둘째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속죄를 위하여 다시 모세는 하나님 앞으로 나가게 되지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속죄의 요청을 드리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의 요청에 응답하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담겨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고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본문을 관찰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25절로부터 29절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문단의 주요한 내용은 방자한 이스라엘을 벌하라 하는 내용이지요.
25절, 26절 말씀을 먼저 살펴보면 이스라엘은 아론 때문에 방자했다 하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아마도 아론이 회개할 것을 거절했기 때문에 이 모습으로 인해 죄를 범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힘을 얻어 마치 그들의 태도가 모세에 대하여 위협적이거나 또는 죄를 정당화하는 뻔뻔스러움이 나타났던 것으로 해석되는 것이지요. 그러자 모세는 이와 같은 이스라엘의 범죄가 원수의 조롱거리가 되는 일이라 그렇게 선언하고 이와 같은 방자한 범죄에 대해 싸울 것을 요청하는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자 27절에서부터 29절 말씀에 레위 사람들이 모세와 함께 여호와의 편에 서더라 하는 내용이 등장을 하고요. 그들은 이 범죄에 가담하고 적극적으로 방자한 모습을 보였던 사람 3,000명을 칼로 죽이는 일을 시행했던 것이 본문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레위 사람들은 방자한 모습으로 모세에 대하여 대항했던 사람 3,000명을 죽이게 되는데, 이들 가운데에는 레위 사람들 개인적으로 혈육이 되는 사람들조차 함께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위 사람들은 철저하게 여호와의 편에 서서 헌신하였고, 모세는 이와 같이 헌신한 레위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복 내리신다 선언하는 내용이 이 본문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실 레위 지파는 야곱의 저주로부터 시작해서 지파 전체가 하나님의 저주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여호와께서 레위 사람들에게 복 내리신다라고 선언함으로 앞에 있던 내용이 바뀌게 되는 것도 이후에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방자한 이스라엘을 벌하라, 첫 번째 문단 내용이었습니다. 두 번째 문단은 30절에서 32절입니다. 주님 앞에 죄 용서를 구합니다 하는 내용이지요. 모세는 주님께 죄 용서를 구하기 위해 다시 시내산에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바로 시내산에 오른 것이 아니고 모세는 죄 용서를 위하여 일련의 행동들을 하게 되지요. 그것을 순서대로 말씀드리자면 앞서 본문에 소개된 것처럼 이스라엘 안에 방자한 이들을 칼로 처리합니다. 이것은 우리 안에 있는 부패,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을 잘라내었다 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무엇을 범죄했는지 분명하게 고백함으로 죄에서 떠날 것을 보이는 행동이 됩니다.
두 번째로 모세는 이스라엘 전체에게 자숙할 것을 전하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런지 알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진정한 마음으로 회개해야 주님께로부터 죄 용서의 은혜를 구할 수 있다 하는 경고의 말씀이 되었던 것이고, 이것은 그들 스스로 범한 죄에 대해 엎드려야 할 것을 요청하는 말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에 대하여 자숙을 말하고 난 다음에 모세는 하나님 앞에 이르게 되고, 하나님 앞에 이르러서는 하나님께 죄로 인해 가슴 아파하는 것을 보이게 되지요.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속죄를 위해 희생이 필요하다면 자기 자신을 생명책에서 지워달라 요청함으로 어떤 희생이 있더라도 죄 용서받아야 할 것을 간절히 구하는 모습을 하나님께 보이게 되는 것 살펴보게 됩니다. 이처럼 회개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내어놓고 자복하고 가슴 치는 것이며 어떤 벌도 감내하는 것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모세의 모습을 통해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둘째 문단 내용입니다. 마지막 셋째 문단은 33절에서 36절입니다. 본문의 내용은 반드시 보응하신다 하는 내용이지요. 모세의 요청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간단하게 줄이면 하나님의 응답은 이렇습니다. 범한 죄가 있다면 반드시 심판도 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 대하여 부정하시거나 거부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본문을 살펴보시면 하나님은 여전히 모세에게 이스라엘을 인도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하나님의 사자를 모세 앞서 보내시겠다 말씀하심으로 여전히 지도자 모세에 대하여 힘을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확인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럼에도 이스라엘이 범한 죄에 대해 반드시 책임을 물으시고 그 죄에 대한 보응이 있음을 말씀하시는 것도 오늘 셋째 문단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죄는 무서운 것입니다. 반드시 보응하신다. 이 말씀까지 살펴보았습니다.
말씀을 따라 기도하며 결단해 봅시다.
말씀을 따라 두 가지 내용으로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레위 사람들이 보여준 모범이 있습니다. 그것은 혈육의 관계보다도 하나님 안에 있는 신앙의 관계가 훨씬 더 중요하다 하는 사실이지요.
하나님 편을 택한 레위는 그 일로 인해 저주 대신 복이 임하는 놀라운 전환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죄로 인한 연대의 유혹이 있습니다. 가족이기 때문에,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쉽게 쉽게 죄로 빠져드는 일들이 있을 수 있지요. 하지만 죄에 대하여서는 엄격하고 단호하며 하나님 편에 서는 일을 택함으로 레위 사람과 같이 복의 사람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기도하기를 우리 모두를 복의 사람으로 불러주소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죄 용서는 몇 마디 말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닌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저 잠시 잘못했습니다 말한다고 회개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 것도 확인하게 된 것이지요. 지은 죄를 철저하게 미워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범한 죄가 용서받기 위해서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있어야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하며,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긍휼이 있을 때에만 죄 사함의 은혜가 있는 줄을 알아 주님 앞에 진솔하고 분명하게 고백하고 엎드려야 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참된 신앙은 회개의 신앙이요, 참된 신앙은 은혜의 신앙입니다. 이 신앙을 잃지 않도록 우리 안에 참 신앙 허락하여 주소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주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